예, 추석 잘 지내고 오셨는지요? 예, 저도 잘 지내고 왔습니다. 예, 우리가 지난 주일에 하나님의 본체셨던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동등하시지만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 위대한 겸손의 길, 영광의 길에 우리 서로 격려하면서 위로하면서 함께 손을 잡고 같은 사랑, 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교회가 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희생적인 사랑을 받은 우리가 이 땅에서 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구원받은 자로서 합당한 자의 삶이 어떠한 것인지를 알게 되는 그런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을 이렇게 펴놓으시고 또 이렇게 눈으로 보시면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 항상 복종하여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그런 삶의 태도를 의미합니다. 바울은 가장 먼저 명령을 하기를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이미 받은 은혜로 받은 구원을 이 세상에서 삶의 태도와 실천을 통해서 완전 완성해 나가라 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실패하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구원받은 자의 삶을 실행해 나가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이런 말씀은, 이 말씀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지 않을까 하는 경외심과 겸손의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벌 받을까봐 두려워하는 그런 공포심이 있는 그런 소극적인 마음이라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사랑을 경외하면서 그 크신 사랑을 받은 자로서 혹시라도 그 구원의 가치를 떨어뜨릴까 또는 그 사랑에서 벗어날까 염려하는 그 겸손의 마음, 그 진지한 그런 자세를 말합니다. 명품 보석을 세공하는 그 장인은 이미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실력을 인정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매번 최고가의 보석을 대할 때마다 손끝에 두려움과 또 떨림으로 느낄 것입니다. 이 떨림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라기보다는 이 보석을 내가 잘 가공을 하고 또 훼손해서는 안 된다는 정말 그 책임감과 존중에서 오는 그런 마음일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값으로, 그 생명으로 살게 된 지극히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것은 이 존귀한 신분을 세상 속에서 함부로 훼손하지 않으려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책임감입니다. 구원을 이루라는 것은 구원의 은혜를 헛되이 하지 않고 이미 받은 구원에 합당한 삶을 실제로 완성해 나가라는 사도 바울의 권면의 말씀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의 힘만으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흠없는 삶을 절대 유지할 수 없음을 압니다. 바로 여기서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붙들어 주셔야만 가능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입니까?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아주 명쾌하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고자 소원하게 만들고 그 소원을 실제로 행할 능력을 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마치 바람 앞에서 꺼질 듯한 그 촛불을 뒤에서 든든한 바람막이가 보호하고 있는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에 우리는 구원의 경주를 포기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위로와 또 확신을 줍니다. 우리가 거룩해지고 싶다는 소원을 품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소원을 실제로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흠없는 자녀가 되어서 세상에 빛을 비추는 일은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능력에 달려있다는 귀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은 꼭 짜증내지 말아야지, 오늘은 꼭 말씀을 읽고 기도해야지 어, 결심을 하지만 또 쉽게 무너지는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그러나 그때도 낙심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 결심 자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원입니다. 무너질 때마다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소원을 주신 분이 주님이시니 행할 능력도 주시옵소서, 저를 다스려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한 모습이 되는 것은 우리의 힘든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일하심에 반응하는 기쁨의 순종임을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원의 열매를 맺는 거룩함의 과정이 우리의 힘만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행하고자 하는 소원을 일으키시고 또 그 원하게 하시고 그 소원을 따라 실제로 행할 능력까지 주시고 돕고 계시기에 가능하게 됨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것, 성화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노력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함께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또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원망과 시기, 시비가 없는 삶으로 구별되라 라고 얘기합니다. 구원을 이루어가는 구체적인 모습이 무엇일까요? 십사 절 말씀에 말씀하듯이 이 말씀은 십삼 절의 그 위에 절에서 말씀드린 십삼 절의 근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심으로 공동체 생활이나 모든 일에 있어서 불평이나 다툼이 없이 행하라는 구체적인 실천의 말씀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만연한 죄는 무엇입니까? 불평과 다툼이라고 생각합니다. 원망, 불평은 하나님의 그 섭리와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현재 상황에 대해서 불만을 표출하는 것입니다. 시비는 무엇입니까? 시비는 자기 의를 내세우면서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이기적인 다툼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겸손과 희생정신의 정면으로 배치되는 태도입니다. 구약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원망과 불평으로 하나님께 징계받은 사건은 출애굽기와 민수기 말씀에서 여러 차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오늘 이 십사 절 말씀을 인용한 배경이기도 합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이후의 말씀을 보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해서 행진을 시작한 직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든 광야 생활에 지쳐서 악한 말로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했다라고 말합니다. 원망의 구체적인 내용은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아마도 이 광야 생활의 고단한 여정, 또 미래에 대한 불안 때문이었을 것으로 봐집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기에 악한 말로 불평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진노하셔서 불을 진영 끝에 붙여서 살라버리셨다 말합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자 모세가 하나님께 또 기도하고 또 불이 꺼지고 그곳에서 그곳 이름을 불사름이라는 뜻의 다베라라고 부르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이스라엘의 원망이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이었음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또 다베라 사건 직후에도 이스라엘 백성 중에 섞여 살던 다른 인종들이 먼저 육식을 탐하는 욕심을 부리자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백성들에게 동조해서 만나 외에 다른 음식이 없다고 불평하며 울었습니다. 그들은 애굽에서 공짜로 먹던 생선, 오이, 참외, 부추 같은 것들을 그리워했습니다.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현재 하나님의 공급에 대한 불만과 또 탐욕을 부린 것입니다. 이때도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셔서 메추라기를 바람으로 몰아와서 진영 사면에 쌓이게 하셨는데 이것이 얼마나 높았던지 두 규빗이나 되었다고 얘기합니다. 한 규빗은 성인의 팔, 손끝에서 팔꿈치 보통 사십오 센티미터를 얘기합니다. 두 규빗이니까는 구십 센티미터 높이로 그 진영 사면의 높이로 그렇게 쌓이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루 종일 모아서 열 호멜을 거두었다 얘기합니다. 한 호멜은 지금으로 따지면 쌀 한 가마니 반입니다. 팔십 킬로그램를 한 가마니로 봤을 때에 백이십 킬로그램가 됩니다. 열 호멜이었다고 얘기하니 일 점 이 톤이나 되는 그런 많은 양의 메추라기, 그 고기였다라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탐욕스럽게 이 사이에서 고기가 사라지기도 전에 고기를 모아 먹고 있을 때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극심한 전염병을 내리셨다고 얘기합니다. 탐욕을 부린 백성들이 죽임을 당했고 그곳 이름을 탐욕의 무덤이라는 기브롯 핫다아와가 되었던 것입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가데스에 이르러서 미리암이 죽은 후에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실 물이 없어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다투었습니다. 시비가 붙었다는 말입니다. 물이 없다고 모세와 다투고 애굽에서 나왔던 것을 후회했다고 말씀합니다. 참고 있으시던 하나님은 또 모세에게 반석에게 명령해서 물을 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모세도 그 백성의 원망에 얼마나 화가 났던지 분노하여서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을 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모세와 아론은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온전하지, 온전하게 드러내지 못하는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그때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징계하진 않으셨지만 모세와 아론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될 것이라는 무서운 징계를 내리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에돔 땅을 우회하는 길이 험하고 고통스럽자 백성들의 마음이 상해서 다시 하나님과 모세를 명령했, 원망했습니다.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하찮은 이 음식 만나를 싫어하노라 라고 원망과 불평을 늘어놓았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백성들 중에 불뱀을 보내셔서 물게 하셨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백성이 회개하고 모세에게 또 중보를 요청했습니다. 모세가 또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그것을 달라고 어, 말씀하셨고 그것을 보는 자마다 살 수 있게 또 피할 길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사건에서 놋뱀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예표하는 사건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은 원망과 시비가 끊이지 않는 불신앙의 역사였습니다. 이것이 결국에는 출애굽 일 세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모든 백성들이 약속 땅에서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고 광야에서 멸망하게 된 원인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후대의 신앙인들, 지금 우리에게까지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 없이 감사함으로 해야 된다라는 교훈의 말씀을 남긴 사건이 되었던 것입니다. 저희도 우리도 교회 일을 할 때나 삶의 자리에서 부당한 지시를 당할 때가 있고, 또 교회 봉사 중에 누군가 또 나를 알아주지 않을 때에 우리는 쉽게 실망하기도 하고 원망할 수 있습니다. 내가 왜 이 일을 해야 하나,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행동을 하는가 하는 그런 생각과 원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에 내 삶에서 일어나는 긍정적이든 부정적인 것이든 모든 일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것인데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인정하지 못하고 불신하는 태도는 아닌지 점검해 봐야 합니다. 또 시비, 다툼은 결국 내가 속한 공동체의 분열을 가져올 수 있다라는 것을 알고 또 조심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녀라면 원망과 시비를 멈추고 그리스도의 겸손한 마음으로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평하지 않고 묵묵히 기쁨으로 맡은 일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또 우리에게 귀한 복의 말씀을 주십니다. 십오 절의 말씀처럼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흠없음은 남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나타나게는 나타나게 되도록으로 번역하면 더 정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원래부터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진리에서 벗어나고 하나님께 대항하는 어두운 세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에 도덕적으로나 영적으로 흠이 없고 깨끗하여 순전하여 하나님의 자녀로서 밝은 빛처럼 구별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원망과 시비가 없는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하는데 이것이 구원받은 자의 사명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빛은 어둠 속에서 가장 잘 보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흔히 불평하고 다투는 상황, 예를 들어서 갑작스러운 업무 변화나 또 예상치 못한 고난을 만날 때, 또는 가정에서 가족 간에 겪는 갈등 속에서 우리가 오히려 차분함과 감사로 반응할 때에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뭔가 다른 것, 하나님의 빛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이 모습이 구원을 이루어가는 참된 실천이 되고 또 복음의 능력을 증명하는 간증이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오 장 십육 절에서 너희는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빛과 같이 소금의 가장 큰 역할은 무엇입니까? 음식을 짜게 하는 역할도 있지만 변질이나 부패를 막는 것이라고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세상은 이미 죄와 이기심으로 인해서 부패하고 변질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불리하면 쉽게 원망하고 이익 앞에서도 쉽게 다툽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는 어떤 상황에서도 원망을 멈추고 감사를 선택합니다. 또 시비를 피하고 내가 있는 자리가 화평케 되기를 위해서, 평안케 되기를 위해서 계속 노력하고 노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원망과 시비가 없는 삶의 태도는 우리를 흠이 없고 순전하게 깨끗하게 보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은 곧 세상의 부패와 타락에 물들지 않는 도덕적인 순결함과 영적인 정결함을 의미하고 우리를 세상과 구별하는 빛과 소금이 되게 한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울은 십육 절 십팔 절 말씀에서 생명의 말씀을 밝히는 기쁨의 경주가 되는 삶을 살라고 하십니다. 생명의 말씀은 복음 자체입니다. 우리의 사명은 이 복음의 말씀을 바-, 밝히는 삶입니다. 말씀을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한 절이라도 삶으로 살아내고 그 말씀의 능력과 진리를 세상에 비추는 그런 모습을 말합니다. 우리는 밤하늘에 빛나는 그 달과 별빛들과 같습니다. 달과 별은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지만 태양의 빛을 받아서 어둠 속에서 가장 아름답게 빛나는 것입니다. 우리도 스스로 빛을 낼 수 없지만 생명의 말씀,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빛을 받아서 세상 속에서 환하게 드러나면서 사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삶인 줄 믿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밝힌다라는 것은 단순히 복음을 입으로 전하는 것을 넘어서 말씀의 진리를 삶 전체로 살아내어서 그 능력과 아름다움을 세상에 나타내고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에 빛이 되는 구체적인 방법은 복음의 말씀을 굳게 먼저 붙들고 또 믿으며 사람들 앞에 제시하고 나타내며 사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인들의 성도들의 그 신실한 삶이 바울의 전도와 수고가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것이었기에 그리스도 재림의 날에 바울은 바울의 그 기쁨과 자랑이 될 것이라고 담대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에서 바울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겠다라고 고백합니다. 전제는 구약의 제사에서 제사 위에 부어드리는 포도주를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희생제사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생명을 이 전제로 비유하면서 자신이 순교하여 피를 흘리는 일을 당하게 될지라도 그것을 아깝게 여기지 않고 모든 것을 다 쏟아, 쏟아 부어드리겠다라는 온전한 희생과 헌신을 표현한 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그 믿음, 그 제물과 그 섬김 위에 자신이 전제로 드림같이 순교된다고 할지라도 기뻐할 것을 말하고 있고, 자기 사역의 목적이 오직 교회의 거룩함과 기쁨에 있음을 담대하게 고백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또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겠다고 더 강조합니다. 바울의 기쁨은 개인적인 안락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목숨을 바치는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빌립보 교인들의 그 믿음이 굳건해지고 그들이 그리스도의 빛을 세상에 밝히는 일이 헛되지 않는 그런 것이라면, 열매로 확인만 된다면 그 고난은 오히려 기쁨의 이유가 된다는 확신에 찬 고백으로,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자기를 비워 남을 섬기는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모습의 절정의 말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신의 희생을 통해서 교회가 온전히 서는 것을 보며 성도들과 함께 영원한 기쁨을 나누고자 하는 정말 목회자와 같은 그런 심정의 열망이 가득 담긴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와 같이 이와 같이 나와 함께 너희도 기뻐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이 기쁨은, 이 기쁨은 상황에 따라서 오르내리는 그런 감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평안과 확신에서 오는 기쁨입니다. 바울의 이 희생적인 기쁨에 동참하라는 권면입니다. 바울이, 바울의 고난이 헛되지 않음을 깨달아서 또 상황을 초월하여 순교의 상황에서도 주 안에서 기뻐하는 삶을 살라는 이 권유의 말씀은 빌립보서가 기쁨이라는 그 주제, 그 주제의 말씀을 더 강하게 강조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도전을 줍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그 여정 가운데 있습니다. 이 여정은 원망과 시비 대신 순종과 기쁨으로 세워져야 합니다. 여러분의 일터와 가정과 또 학교나 삶의 자리에서 사소한 일에도 불평이 올 수 있지만 그러할 때에도 잠시 멈추고 내 안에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빛의 자녀답게 잠잠히 강력하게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은 여전히 이 말씀처럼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입니다. 이 세상은 흠없는 것을 찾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는 매일의 삶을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언어에서 원망과 시비를 몰아내고 순전함과 겸손으로 충만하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 곳곳에서 생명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소금으로서 빛들로 나타내시기를 권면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어그러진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빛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지고 우리 서로에게도 큰 기쁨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선한 소원을 주셨습니다. 그 능력을 의지하여서 오늘 하루도 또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그 흠없는 자녀로서 하나님의 아버지의 영광을 세상 가운데 비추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서 살아가야 할 것, 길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 안에 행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심을 믿고 우리의 힘이 아닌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 구원의 경주를 힘차게 이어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는 연약하여 세상 속에서 쉽게 넘어지고 입술로는 쉽게 원망과 시기를 터뜨렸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보혈로 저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덮어주시고 오늘 받은 말씀처럼 모든 일에 감사와 기쁨으로 반응하는 순전하고 흠없는 자녀가 되게 해 주십시오. 세상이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어둠 속에 있을지라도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이 생명의 말씀을 맡은 자로서 굳게 붙잡고 빛들로 나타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모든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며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저희가 이 거룩한 예배를 마치고 세상으로 돌아갑니다. 주님 오가는 발걸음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원망과 시비를 멀리하며 오직 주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저희의 구원이시고 생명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